안녕하세요. 45세 동네 풋살하는 BUSOL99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28일이고 17명이 모여가지고 세 팀으로 나눠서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추워가지고 조금 걱정이 됐지만 그래도 공을 찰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C팀에서 하고 제가 나온 경기 한번 중계해 보겠습니다. 지금 빠진 거 사이드 돌렸고 그대로 슛!
아유.
여기에서 사이로 잘 줬죠. 그리고 반대 돌린 거 그대로 논스톱으로 살짝 돌려놨는데 골대 모서리로 들어갑니다.
나이스 골.
옆으로 줬고 하지만 짧아서 뺏긴 거 사이드로 돌려주고 그대로 앞쪽으로 줬고 찬스 슛!
됐다. 어, good shot.
빗나갑니다. 다시 사이로 빼려고 했는데 이게 전데 이게 아무 상황도 아닌데 이렇게 옆으로 가다가 저 발에 제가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오른발에 왼발이 걸려가지고 <laughs> 혼자 넘어졌습니다.
아, 까비.
<laughs> 좀 쪽팔렸죠. 예. 다행히 안 다쳐서 다행입니다. 늙으면 어쩔 수 없죠. 지금 한 거 가랭이에 <laughs> 살짝 발을 넣어 뺀 거 그대로 골!
아, good shot. 오이! 아,
야, 골키퍼 나와 있었죠. 지금 같은 경우 가랭이로 제가 발을 살짝 넣어가지고 앞으로 줬고 그대로 골키퍼가 나와 있었기 때문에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아, 나이스 샷!
그러면서 어부지리로 어시스트 하나 됐죠.
진짜 방금 아까 그 여유 섹시했다.
옆으로 주고 뒤로 뺍니다. 그리고 줄 때 찼다가 중간에 넣어줬고 다시 사이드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저한테 주고 2대1 좋았는데 여기에서 약간 몸을 열어서 차다 보니까 조금 약하게 맞았습니다. 지금 가랭이로 빠져나온 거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돌고 아웃 프론트로 줬는데 이게
와, 야,
골대 앞으로, 골키퍼 앞을 살짝 지나가면서 공을 건드리지 않았는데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야, 섹시.
그러면서 2대1 사이드 올려준 거 헤딩으로, 하지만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이드 그대로 슛!
오! 와,
모서리로 잘 샀는데 골키퍼가 순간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B팀하고 C팀. 두 번째 경기 그대로 슛!
좋다. 아우,
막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사이로 주면서 1대1 찬스!
좋다.
헛다리!
와!
헛다리를 두 번 하다 보니까 타이밍이 조금 안 맞았습니다. 골키퍼랑 거리가 가까워졌죠.
오!
뺏긴 거 그대로 살짝 줬고 사이드 한번 맞고 튀어나온 거 그대로 올렸는데 이게 뭡니까?
와!
아, 요즘 프로축구에서 핸들에 대한 이슈가 많죠. 지금은 완전 핸들이라고 생각되는데 또 K리그 다른 심판은 아니라고 판단할 수도 있지만 지금 통과됐으면 득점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와, 이거! 와, 이거! 좋다.
아, 지금 같은 경우는 터치가 좀 길어가지고 수비가 뺐을 줄 알았는데 그거를 살짝 돌려놓으면서 패스가 연결돼가지고 골로 연결됩니다.
여유 없는데. 와!
아, 저는 이제 안 따라간 게
민성이야!
뺐을 줄 알고 안 따라갔는데 이게 또 민성이가 살짝 걸어서 넘어갔습니다.
야, 둘이서, 야, 합자. 했어.
아, 저한테 뺏긴 거 그대로 달려가는 거 보고 준 거 여기서 사이로 잘 줬죠.
오, 좋다.
아, 그러면서 한번 툭 치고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오른쪽 골대 나온 거 보고 골대 오른쪽 비었죠.
와.
그러면서 인사이드로 밀어넣습니다. 그러면서 1대1.
Good shot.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어시스트 하나 했네요. 지금도 맞고 튀어나온 거 골라인 아웃 됐죠. 주고 사이로 저한테 준 거 살짝 돌려놨는데 아, 이게 조금 터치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준 거 골키퍼한테 준 거 사이드로 줬고 아, 이게 연결되죠. 뺏긴 거 그대로 사이로 주고 살짝 돌려놨는데 아, 이게 살짝 줬는데 여기서 오른발로 살짝 돌려놨는데 이게 골대 맞고 아, 안 들어갑니다.
와!
아쉬운 슈팅입니다. 살아있는 거 아, 이렇게 하면서 줬고 주고받고 그대로 슛!
나이스.
아, 패턴 플레이 좋았는데 골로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아!
지금 아,
오!
슛을 때렸는데 앞에서 떨어지는데 이 바운드를 골키퍼가 놓치면서 골이 연결됩니다.
와! 골키퍼! 이거 키퍼 나오지.
2대1. 아, 살짝 앞으로 연결해주고 슛 찬스.
Good. 슛.
아, 모서리 잘 노렸는데 조금 위로 떴습니다.
오! 아! 각 좋았는데.
아, 지금도 아, 이게 나이가 들다 보니까 분명히 잡을 수 있는 공인데도 아, 이게 좀 아쉬웠습니다.
오! 좋다. 아. 플레이.
다음 이제 다시 A팀하고 C팀 그대로 아, 잘 때렸는데 골키퍼가 잘 막았죠.
오이, good shot.
지금 제한테 받은 거 사이드로 주고 돌고 그대로 산 거 우당탕탕 하다가 맞고 해가지고 골대로 아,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보면 아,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 형준이가 야, 걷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밖으로 처리된 거 아무도 안 붙죠. 그대로 슛 때립니다. 슛! 아!
오!
여기서 슛을 딱 때렸는데 앞에 발에 딱 맞고 굴절되면서 행운의 골.
아, 그러면서 오늘 또 골 하나 추가했네요.
오이, 현호, 나이스.
아, 이게 볼이 뜨다 보니까 트래핑이
아, 새끼 탁 끝까지 해야지. 새끼 딱 집중해갖고.
조금 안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결돼 가지고 골로 연결됐습니다. 2대0. 아, 지금 끄는 거 사이드로 줬고 리턴 받은 거 저한테 주는데 저는 반대쪽으로 돌렸는데, 아, 이게 골키퍼가, 아, 땅볼로 줬어야 되는데 골키퍼가 걷어냈습니다. 아, 아쉬운. 지금 골대! 아, 2대1 좋았는데 골대 맞고 나갑니다.
아, 까비.
반대로 잘 돌려줬죠. 아, 하지만 앞에서 헤딩을 하다 보니까 시야가 가린 것 같습니다.
와. 야, 이럴 때, 야, 우리 팀 오리지널 멤버들이 잘해야지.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어수선한 상황에서 그대로 슛!
씨. 어.
아, 골키퍼가 나중에 듣기로는 골키퍼가 코를 파고 있었답니다.
오이, 나이스 샷.
그 사이에 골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B팀하고 C팀 또 두 번째 경기죠. 아, 사이드에서 준 거. 살았습니다. 이게.
오! 와!
아, 바로 찼어야 되는데 한번 잡고 차다 보니까, 아, 이게 뭡니까?
와우!
아, 이게 또 홈런을 한 번씩 인사이드로 바로 찼는데 밑에 맞으면서 공이 떠버렸습니다.
와우! 와우!
반대쪽으로 날아가면, 예, 수로가 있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죠. 지금 제가 줄 때 보고 살짝 옆으로 준 다음에 살짝 준 거 가슴 트래핑.
어, 좋다.
아, 여기서 보면 가슴에 정확하게 날아가죠. 그리고 사이드로 준 거 그대로 잡고 그대로 슛! 아, 가랭이로 들어갑니다.
와!
아, 오늘 여기에서 찬스가 많이 났는데 오늘 그래도 골 한 골 기록합니다.
오!
아, 드리블 해가지고
아, good 드리블.
오른쪽으로 준 거 그대로 살짝 가서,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게 살짝 끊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게 골키퍼랑 골대 사이로 공이 들어가면서, 와, 이 쉬운 패스인데 놓쳤죠.
와! 야! 어!
이게 뭐냐면 지금 마지막 경기다 보니까 전부 다 힘이 빠져가지고 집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드리블 한 거 제가 위치 까고 살짝 뺏은 거 그대로 앞으로 와가지고 왼쪽 골대 빈 거 보고 찼는데, 아, 찼는데, 아, 이게 그냥 나갑니다.
아, 깜 이거 아, 깜 이거 아, 깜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건 바로 공개처형인데.
아, 저도 이제 힘들어가지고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 좋다.
그러면서 반대로 열어줬죠. 그대로 논스톱. 아, 이게 골대 맞고
와! 와!
공격수, 아, 골키퍼 맞고 나갑니다. 아, 지금 드리블 했죠. 그리고 저한테 주는데, 아, 이게 솔직히 저한테 올 줄 몰랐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준비가 안 돼서 터치가 조금 안 좋았죠. 아, 지금 역습 찬스 그 사이드로 주고 다시 제가 받으려고 하는데 볼이야. 뒤로 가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